네, 안녕하세요. 어, 어, 문무달입니다. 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이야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같이 나눌 내용은 음, 포기하지 마십시오라는 내용을 가지고 간단히 나누겠습니다. 어, 무조건 뭐 그렇다고 오래 지속적으로 어, 무조건 남아 있는다고 해서 이 사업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건 결코 아닙니다. 어, 반드시 이 그에 따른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최선을 다했을 때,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을 때 에, 분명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결과가, 어, 나쁜, 그러니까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을 때 어쩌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수, 아, 한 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잘못된 회사를 선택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제품이 이, 예를 들어서 고객들에게 계속해서 전달하는 것이 어렵거나 혹은 회사의 시스템에 뭔가 문제가 있을 경우입니다. 아, 그럴 경우 개인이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어, 그 노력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제품, 같은 시스템인데 다른 사람은 잘 되고 있고 나만 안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회사나 제품의 문제가 아니라 아, 본인의 어, 노력의 방법이, 예, 본인의 방법이 어쩌면 잘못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 따라서, 어, 제가 지금, 음, 간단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선적으로 정상적으로 예를 들어서 회사가 좋은 제품이다, 또 좋은 보상 플랜이 주어져 있다 한 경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 이 황성주 생식 처음 사업을 시작한 경우는, 어, 십 년 정도 되었네요. 제가 대리점을 오 년 반 했고요. 그리고, 어, 네트워크 사업으로 전환된 지 지금 사 년 반이 지났습니다. 어, 총 합쳐서 약 십 년이 지났네요. 어, 그런데, 에, 제가 지금까지 계속 할 수 있었고 또 시간이 지나갈수록 조금 더 경제적인 여유를 가지게 된, 어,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제가 세일즈를 잘했거나 또 남들보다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아닙니다. 굉장히 평범하고 또 지금은 이 유튜브에서 제가 원고를 준비하지 않고 제목만 생각하고 바로, 어, 지금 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 처음부터 시작된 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보니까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이 이 총 삼백이십칠 개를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당연히 제가 이, 이 카메라 앞에 설 때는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고 뭐라고 말해야 될지 정말, 어, 난감했습니다. 그래서 겨우 용기를 내어서 바로, 어, 뭐, 어, 화면 뒤에, 예, 글을 써놓고 그걸 그냥 읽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라기보다 우선 제가 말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어, 스피치 훈련을 위해서 아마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지금은 어, 이렇게 원고를 준비하지 않아도 바로 영상을 찍을 수 있고 또 거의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데 녹화하고 편집하고 유튜브까지 올리는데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유튜브 영상은 제 하루의 일과에 불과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그 결과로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당연히 좋은 사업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어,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큰 도움을 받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다른 것보다 제가 말하는 훈련이 되었다는 것. 에, 어떤 상황에서든 누구 앞에서든 얘기할 수, 얘기를 하게 될 때 제가 당황하지 않고 바로, 어, 또 생각을 하면서, 어, 그 이야기를 제 목적에 맞게 이어갈 수 있는 조금의 훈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에 따른 부수적인 효과로 제 영상을 보고, 어, 고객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고 또 최근에는 함께 사업을 시작하게 된 사업자도 있습니다. 어, 가장 제 영상이 뭐 탁월하게 내용이 좋다거나 훌륭하진 않습니다. 그냥 꾸준하게 했다는 것뿐입니다. 그 가운데서 어떤 사람에겐 또 본인에게 맞는, 즉 쉽게 말하면 코드가 맞는 분은 제 영상을 통해서 또 연락을 주신 분이 계시고요. 또 저희 이롬플러스 내에서도 저보다 더 퀄리티가 있고 정말 말을 잘하는 또 다른 분도 계십니다. 그, 그런데 그분은 그분대로 또 그분에 맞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조금 약간 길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꾸준히 하다 보면 자기에 맞는 사람들과 함께 마주칠 그런 기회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자, 아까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좋은 제품이 중요하다고 제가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러면 포기하지 않으려면 내가 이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자기 일에 대한 분명한 소신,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럴 경우 정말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해야 될 이유를 스스로 동기부여를 찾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제가 이 네트워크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 매일 아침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느냐. 저는 아침 일곱 시나 여덟 시 되면 출근을 합니다. 아무도 저에게 출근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시간이 되면 출근을 해서 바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곳은 저희 회사의 본사가 있는 곳이고 카페 로즈에서 바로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제 사무실입니다. 또 지하에는 또 따로 영상실이 있지만 회의실도 제가 얼마, 얼마든지 제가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곳이 또 좋아서 여기서 참 영상을 계속해서 어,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사 년 반 동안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 정말 처음에는, 음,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크게 돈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 년 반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는 저도, 어, 다른 사람에게 자신 있게 얘기할 만큼의 어느 정도 소득이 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사 년 반 동안에 제 수입이 상승한 것보다 어쩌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동안 했던 것보다 배 이상으로 아마 성장하지, 성장, 성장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제가 허풍을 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저희 그래프가 상승하고 있는 것을 또 저희 팀 내에서 많은 사업자들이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결과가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도 거짓을, 어, 거짓말을 하거나 과장되게 전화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야말로 제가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이전에 영상 가운데서는 제 수당을 실제적으로 공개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꾸민, 꾸민 것이 아니라 실제 그대로 제가 받는 그대로의 수당을 어, 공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저희 회사에서 뿐만 아니라 저희 팀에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할 때마다, 어, 강의할 때마다 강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저희 회사의 대표적인 제품이 생식입니다. 그러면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일곱 시, 여덟 시 출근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제일 첫 번째 하는 행동은 바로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생식의 신비라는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약 한 오십 분짜리 되는데요. 제가 출근하면서 바로 그 영상을 듣습니다. 아마 제가 그 영상을 들은 게 수백 번이 넘습니다. 아주 짧은 책 한 권을 오십 분 동안 녹화해서 제가, 제가 녹화한 내용을 매일 아침마다 출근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품에 대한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나든 정확하게 생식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그 고객의 상황에 맞게끔, 어, 가장 필요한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듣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에 대한 어, 뭐 도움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매일 아침마다 스스로 어, 동기를 찾고 있는 셈입니다. 아, 이렇게 좋은 생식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직무유기를 하고 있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매일 아침 출근해서 이곳에서 책을 보거나 혹은 또 어, 상담을 하거나 혹은 또 팀 교육을 하게 될 때마다 생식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정말 저는 목소리가 커지게 되고 또 자신 있게 그리고 분명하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결국 매일 아침마다 반복되는 생식의 신비라는 그 내용을 통해서 제가 확신을 가지면서 그리고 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바로 그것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게 전화 오는 고객은 거의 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한두 명 빼놓고 거의 다 백 명 중에 거의 다 어, 고객으로 어, 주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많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전달하게 되는데 바로 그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매일 아침마다 생식의 신비 그 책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그리고 확신을 가지면서 그것이 제가 말로 표현하게 될 때 상대방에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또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전달하기 때문에 상대방도 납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거짓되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논리적으로 분명하게 또 근거가 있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라도 수긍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제품입니다. 아무리 다른 뭐 얘기를 잘한다, 어, 또 초대를 잘한다, 뭐 사업 설명회를 잘한다, 뭐 심리학을 얘기하고 또 여러 가지 뭐, 뭐 쓸데없는 많은 내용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 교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가장 본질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 제품입니다. 왜냐하니까 소비자든 혹은 사업자든 그 제품이 좋아서 본인이 계속 먹고 또 내가 그 제품을 먹고 몸이 좋아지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게 되고 또 전달받은 사람이 또 회원으로 가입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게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많은 네트워크가 구축이 될 때 매달 자연스럽게 소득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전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따라서 제품에 대한 확신이 없이 이 사업을 한다는 것은 글쎄요, 어, 마치 이 총알이 없는 그런 음, 총을 들고 전투에 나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백발, 백, 백발, 어, 백전백패죠. 무조건 어, 필드에 나가면 고객을 만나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자신이 없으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단지 본인이 돈을 벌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접촉하게 되면, 접근하게 되면 다른 사람은 다 알게 됩니다. 아, 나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나의, 어, 나의 시간을 뺏고 있구나. 그것이 지인이건 혹은 모르는 사람에게 누구에게든 마찬가지입니다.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내가 좋은 제품이고 정말 내가 체험을 했고 확신이 있다면 어떤 사람을 만나든 어떤 거절을 당해든 두렵지 않습니다. 왜? 내가 정말 당신을 위한 정말 좋은 정보를 내가 제공하고 있고, 저희 회사 같으면 생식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이 생식을 당신에게 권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확신을 가지고 전달하게 됩니다. 그때 거절을 당하게 될 때 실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타까운 마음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 아, 자네가 혹은 당신이 정말 이 내용에 대해서 아직 신뢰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 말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거절하는 것뿐이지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다. 왜? 너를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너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이 제품을 권하는 것이니까 나는 각오가 있다면, 그런 마음의 확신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물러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안타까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어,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언제까지요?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때까지. 그런데 그냥 시간만 지나가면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분명히 그에 따른 행동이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어떤 씨앗이요? 제품을 전하는 것을 절대 멈추면 안 됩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한 만큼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단점은 바로 처음부터 많은 결과가 일어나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열을 노력하면 어쩌면 하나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제 내가 열을 뿌리면 열을 얻게 되고, 더 시간이 지나가면 열을 뿌렸을 때 백이 되고 천이 되고 만이 될 수 있는 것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비전이고 매력입니다. 이것을 본인이 실제적으로 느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그러한 정말 놀라운 그, 어, 그런 뭐라고 표현할 수 없네요. 정말 이건 그 자리에 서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 시간까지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반드시 말씀을 드리는 것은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다. 당장 먹고 사는 것이 필요한 사람은 이 사업을 바로 시작하면 안 됩니다. 전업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생활비를 벌고 그 가운데 시간이 남을 때 부업으로 하되 그 부업으로 정해진 시간, 예를 들어서 하루에 두 시간을 투자한다. 그러면 그 시간은 무조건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그 시간 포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시간은 그냥 막연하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끊임없이 전달해야 됩니다. 그것이 어떤 방법으로든 직접 대면해서 전화해서 하든 아니면 에스엔에스로 하든 혹은 블로그를 하든 혹은 유튜브를 하든 매일 정해진 시간에 끊임없이 결과가 나오든 나오지 않든 중단하지 않고 계속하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쩌면 우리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또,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포기하지 말라. 너무 뻔한 얘기가 아니냐. 네. 그런데 이 질문을 하는 가운데 본인이 노력을 하지 않았다면, 본인을 하, 노력을 하지 않고 이 속에서 삼 년을 지내고 오 년을 보냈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가 얻을, 얻을 수 없다. 그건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왜? 제대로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포기라는 말은 정말 내가 노력을 했을 때, 최선을 다했을 때, 그때 그 결과에 대해서 정말, 어, 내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어, 기대치가 나오지 않았을 때, 그때 포기하는, 포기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포기했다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쩌면 오늘 약간 부담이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조금 오늘은 조금, 음, 좀 딱딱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제품에 대한 확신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끝까지 영상을 함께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